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식 쪽집게입니다. 대박 종목 꾸준히 추천드리는 쪽집게도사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세운메디칼 백신 주사기 관련주. 백신을 도입하면 뭐로 맞을까? 주사기 기대감 상승. 웰바이오텍 러시아 백신 코비박 떠오르는 다크호스. 스푸트니크 V보다 값싸고 더 높은 효능. 백광산업 반도체 고순도 염화수소. 반도체 라인을 국산화한다면 삼성전자와 함께하는 고순도 염화수소부터 차트 보여드리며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단기 종목은 세운메디칼입니다. 동사는 의료용 소모품 전문 생산 기업으로 주요 제품, 은 병원에서 치료 목적으로 사용되는 의료용 흡인기, 배액용 및 의약품 주입용 카테터, 튜브 등을 제조, 수입, 판매하고 있음. 국내 주요 병원 및 해외 의료기기 업체에 납품 중이며 다품종 소량 생산 구조로 약 100여 개의 제품을 판매 중임. 기존 제품보다 품질이 우수한 혈액, 수액 온열가온기 제품을 개발했으며 향후 주력 품목으로의 성장이 기대됨. 해당 종목은 의료용 주사기 관련 종목이며 백신 도입을 추진하는 상황으로 백신을 도입을 추진함에 따라 주시가 관련 종목인 현 종목 또한 단기 급등이 나올 확률이 높은 상황이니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5,700원 라인을 안착을 하게 되면 7,000번 지원까지는 충분히 열어져 있는 구간이니 여유있게 관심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단기 종목은 웰바이오텍입니다. 동사는 러시아의 차세대 백신으로 뽑히는 코비박 사업투자, 코비박의 생산 및 아세안 국가 총판에 대한 독점 지위를 확보하고 있는 MP코퍼레이션을 대상으로 70억 규모 사업투자, 코비박 지난 2월 러시아에서 조건부 승인, 임상 3상 결과 91.6%의 효능 입증, 스푸트니크 V보다 우위. 현 종목은 러시아 백신의 코비박 관련 종목입니다. 금일 스푸트니크 V 관련 종목인 이수앱지스, 바이넥스가 큰 상승을 보였습니다. 현 종목 또한 러시아 백신으로 아직 많이 알려져 있지 않지만 조만간 큰 이슈를 불어올 것으로 판단하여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러시아 백신 관련주로 같이 편입하여 관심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 단기 종목은 백광산업입니다.
가성소다, 염산, 액체염소 등의 무기화학 제품과 솔비톨을 제조하는 화공약품 사업을 주사업으로 함. 해당 제품은 일반적으로 알려진 의료용 마취제 및 반도체, 디스플레이 생산 공정에 주로 사용되는 소재임. 삼성전자와 고순도 염화수소, 국산화 진행 중. 현 종목은 아직 조정을 좀 더 보일 수 있을 종목으로 여유 있게 진입하셔도 좋습니다. 하방 구간은 5,000원까지의 조정 구간을 보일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고 5,000원 위아래 구간에서부터 조금의 횡보 이후 물량 잡으면 전고점을 잡아줄 수 있는 새 차 파동 라인이 충분히 보이는 종목으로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하여 꾸준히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궁금하신 사항은 댓글 혹은 오른쪽 위 카톡 아이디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부족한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좋아요.